멤버들 바로 다 철게요.
당연하네.
네.
인트로 했으니까. 원스 영상 원스 영상 보고 알았어요.
보였어요?
여기
직캠 보고.
이 인이어가 안 들려. 아예 안 들렸어가지고.
멤버 얼마.
네. 죄송합니다. 오늘 진짜 제대로 할게요.
완전 봤어.
제대로 안 했어요, 어제?
원스들 영상 보고 이제 정확하게 봤죠.
어제는 조금 그 알지 실수가 있었지.
어제는 실수 어쩔 수 없었어요.
어쩔 수 없었어요. 그러면 오늘은 더 잘 맞겠죠?
아, 오늘 진짜 완전 진짜 잘할게요.
최선을 다했는데.
모모 언니 여보 막 1, 2, 3, 4, 5, 6, 7에 거의 도착해 주시면 돼요.
없어.
정연이한테
응. 아, 지적당했어요?
차에서 오면서 여기 봐봐.
정연이 그거 잘해.
우리 마이크 차고 바로 나갈 거니까 멤버들
너가 이거 빨리
지적당했어요.
네, 이제 켈리 클락슨 쇼 리허설 하러 갑니다. 맨날
우리 바로 갈게요 멤버들. 우리 리허설 시간 줄어드는 거라 바로바로 갈게요.
현장에서 무대를 하게 되었네요.
안에 좀 추워가지고.
추워요?
네, 에어컨
추워요. 지금도 추운데.
날씨가 추운 것 같아요. 안에 조금
밖에보다 추운 것 같아.
나오세요 다.
어깨 좀 돌리면서 가세요. 추워요, 추워요.
우리 10분 정도 있다가 바로 나갈게요.
어.
네.
네, 어제는 뭔가 관객분들도 더 멀리 있고 뭔가 카메라도 멀리 있고 했는데 오늘은 카메라도 가까이 있고 아까 스태프분들이 앉아 계셨던 의자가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팬분들이 들어오실 거래요. 그래서 뭔가 옛날에 데뷔 초 때 아리랑 TV 했었을 때만큼의 가까운 거리더라고요. 옛날 생각도 나면서 새로운 느낌일 것 같아요. 또 미국 원스분들이 들어오시니까.
채영 씨 엄청 긴장한 게 눈에 보였어요.
그죠?
아니요, 어제 처음이었어. 채영이가 언니 나 어떻게 표정 괜찮았을까? 나 표정 어떻게 지었는지 모른다고. 근데 평소에 그런 애가 절대 아니거든요.
나는 채영 그거 너무 웃겨. 혼자 하나 둘 셋 원인아미.
내 목소리 저희 크게 했는데 마이크 안 탄 것 같아.
채영이 하나 둘 셋 원인아미.
그럼 똑바로 하는 것도 아니야. 내 말투에 그냥
원래 채영 인사할 때도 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세요.
안녕하세요. 잘했다. 그래도 큰 산 하나 넘었다.
오늘도 거울샷이라고. 오늘은 <laughs>
얼빡. 오늘 진짜 못 잤어요. 30분 안 잤어요. 대박이죠.
4, 5분 뒤에 저희 4, 5분 뒤에 나갈 예정.
4, 5분이요?
지금 너무 바빠요.
맞아, 먹어봐.
지금 나 되게 할리우드 스타 된 것 같아. 그런데 이제 미국 와가지고 지금 되게 정신없이 지금 열심히 이제 트와이스를 홍보하는 것 같은데 뭔가 어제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왜요?
그냥 팬분들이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어떻게 이런 먼 나라에서 우리를 이렇게 보러 와주시나 생각했죠. 너무 감사했어요. 잘 옮겨. <laughs> 제 지금 시간이 없거든요?
최대 한 번으로 저희 나갈게요.
갈게요.
정신없쥬 다녀올게요.
나 애기
이거 제가 하늘
아니 리허설 세 번 했는데 한 번도 안 틀리더니 이거를 나온 거야 이전부터. 아, 진짜.
안 잤더니?
야 정윤아 이거 안 한 게 다행이다.
그거 잘 앉았더라.
그쵸?
엄청 가까워.
언니 먹고 싶어요.
제로 콜라 드실 분?
저요.
치플리 케이팝이라고.
대박인데 한입 마셔.
진짜 이거 되게 대박인데 한 입 마셔.
너무 맛있어서 아니면 맛이 없어서?
너무 맛있어서.
너무 맛있어서.
너무 맛있어. 약간 맥주 먹는 기분이야. 제이씨 기분 좋아 지금.
샤워하고 마시는 줄 알았어.
좋아? 아, 잘 잤나 보네.
제발 지워주세요.
진짜 맛있지.
뭔가 어제랑 느낌이 너무 달랐어요. 어제는 되게 많은 가수분들이 앞에서 지켜봐서 조금 긴장 많이 했는데 오늘은 확실히 긴장 덜 되고 뭔가
맞아. 없어, 맞아.
그냥 좀 그냥 즐겼어요.
즐겼어요?
즐겼어요?
즐겨웠어요.
즐겨웠어요?
즐겼어요.
되게 밝네?
아, 오늘은 잘 맞았다.
우와, 반반 달라, 조명.
오, 잘 잡아줬다.
우와.
아, 귀여워. 팬들 시점.
대칭 완전 잘 맞아.
나 이런 구도 처음 봐. 전지적 원스 시점? 전원시?
줄임말. 아니, 원스들. 제가 옛날에 싸이월드 BGM이 켈리 클락슨님의 Because of You였어요. 근데 내가 여기 나왔어. MC분 만나면서 막 토크도 하고 이래야 뭔가 진짜 실감이 날 것 같은데.
아, 갑자기 일어서니까 잠이 확 뭔가.
응? 갑자기 와요?
다녀오겠습니다.
한국말 잘했죠? <laughs> 이게 다른 언어라서 더 그런 것 같아. 데뷔 초로 돌아간 기분이야. 인터뷰.
켈리 클락슨이 안아줄 때 너무 따뜻했어.
맞아.
저 진짜 너무 추웠거든요, 오늘. 그래서 이 비하인드를 빌려서 너무 감사하다고. 그 스웨터가 너무 따뜻해서 세 번 안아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진짜 너무 따뜻하고 포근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뉴욕이에요. 저희는 오늘 지미 팰런 쇼 라이브 무대를 하러 왔어요. 그래서 오늘 아마 이게 첫 방 아닌가? 세미프리 첫 방이 될 거예요.
한국에 있는 음방 기다리고 있었던 원스들 질투하면 안 돼. <laughs> 근데 원스들 설마 안 그러겠지. 원래 첫 주에 활동 때 이제 음방 가려고 회사한테 쉰다고 얘기했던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맞아.
당연히 하겠지 생각하고.
맞아.
근데 안 하게 됐으니까 그래도 가볼까 하고 다른 팀 응원하거나 그러면 진짜 혼나는 거야.
맛있다 이거.
나 진짜 여기 와서 먹는 양 장난 아니야. 왜 이렇게 많이 먹어?
빵빵. 그래, 그 에너지 소비량이 많아서.
채영이 웃을 때 소리 그거 같아. 약간 지브리에서 바람이 세게 부는 날 잔디를 누군가가 이렇게 뛰어가면서.
아, 나 이제 웃을 때마다 생각날 것 같잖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어떤 상태로 있었는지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찍으셨어야 됐는데.
엄마! 제발 그만! 안돼, 이제 그만! 저희 퍼포먼스 팀에서 지효한테
세 번을 와.
마음에 안 드는 점들을 얘기하고 있는 중인데요.
요것만
끝나지 않아요.
끝났다고.
<laughs> 일어나서 들으실게요.
갑자기 살짝 up이 있더라고요.
왜 그러냐?
손만 타볼게요.
도대체 왜 그러는 거예요?
잘 보이려고 내가. 나만 보이려고. 내가 원하는.
진짜 연습 왜 했어요?
연습 왜 했냐고?
네.
아주 나연 언니 진짜 저거 할 때 찍었었어야 했는데 아주 잘 끝났다고 아주.
잘 끝났다고 아주.
왜 그랬냐고.
나만 많은 것처럼 아주.
자기 하나도 안 받은 것처럼.
완벽했어요.
뭔 소리야? 언니
난 그냥 약간의 그냥 요청사항이었어.
아니었어. 언니 많았어 방금.
아니야. 언니 얘는요?
유정현 했지 이미.
아, 했어?
했을 때 살짝 주먹. 살짝 주먹.
언니 앙 한번 세게 물어봐봐. 오늘 어때 도전?
아.
이겨내야지. 해봐야지.
아, 그리고 그 무는 걸 일단 안 잡아주시더라고요.
하지만 물어줘야죠.
안 물진 않아요.
<laughs> 언니가 제일 약하게 물지 않았어요?
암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화이팅 화이팅.
근데 내 얼굴이 그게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
그냥 입만 좀 크게 벌려도 괜찮잖아.
뭐
너무
일부러 손으로 가리는 거.
주어진 것에 최선을 다해야지.
그 안무에 내 얼굴이 너무 모자라.
아니야, 언니는 시도하지 않아서 그래.
공통된 전달사항 계속 전달할게요.
또 있어요. 이 정도면
첫방이잖아.
여러분, 저희 안무 되게 잘 맞는다고 해주시잖아요. 지금 여기 있는 유경이가 없더라면, 유경이 포함한 퍼디팀이 없더라면 저희는 엉망진창이었을 거라는 지금 증거의 현장입니다.
체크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춤을 출 때 이 잔소리가 듣기 싫어서 <laughs> 열심히 하는 거거든요.
엄마! 제발 그만!
<laughs> 이거 듣기 싫어서 죽어라 열심히 맞추는 거거든요.
안돼, 이제 그만!
저 이거 무릎 바깥으로 나가는 거 꼭 한번 체크해 주시고.
특히 이 왼쪽은 위에까지 조명이 있어가지고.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유경이는 우리가 아무리 투덜대봤자 통하지 않아. 그냥 받아들여야 돼. 아, 최선을 다하면 돼.
부딪히면 부딪히는
그래.
아니, 너무 잘하던데요, 리허설 때.
그럼 우리 멋있었어.
근데 멋있었는데 연습 많이 한 티 나던데요? 내가 봤을 때 유경이는 만족을 못해.
또 있어?
마지막이죠. 아, 따다다다다다다다 했을 때 정면 봐주는 거랑 거의 앞에 있더라고요.
없애고 싶다, 저 이 아이패드 없애고 싶다.
그것만 한번 체크해주세요. 끝! 화이팅!
잘 가요.
갔던 얘기를 또 옆방 가서 또 처음부터 해야 돼.
저기서 나즈 미정사지. 저희 그리고 사나 언니가 거의 옆을 보고 있는데 살짝 사선 그냥 고개는 사선.
그때 일자를 못 써가지고 채영이보다 처음부터 뒷줄에 있는데 티 안 나죠? 그 들어갈
아, 여거 했을 때.
아니요, 그냥 이거 했을 때부터 자리가 없어서
정면 봐주는 거 한번 체크해 주시고 따다따다따다따다 이거 돌렸을 때 오른쪽에서 꼭 돌리고.
네.
나도 열심히 하고 싶은데 너무 바쁜 거 같아. 너무 힘들어.
맨날 하고 나서 생각이 나지.
어, 맞아.
왜냐면 이게 우리가 안무 숙지가 돼 있으면 그 이후에 틀린 건 이유가 있다? 뭔가 그 쉽진 않은 것 같아. 내 몸에 배어 있거나 뭔가 가기 힘들거나.
핑계들과 온갖 변명들이. 아니 그거는 아니요.
알아요. 알고 있어요.
깜빡했어요.
가끔 미리 말할 때 있잖아.
미리. 맞아. 찍혀가지고 아 이번에 틀렸어요. 죄송해요.
여기죠.
아 진짜
근데 꿀팁 하나 얘기해줄까? 그래서 이거 찍을 때 있잖아. 나는 틀린 부분을 엄청 웃어. 그러면 언급 안 하고 눈만 마주치고 넘어간다.
아 그래서 언니가 맨날
웃는 거야.
너무 씩씩해. 랑 다현이도 이거 두 번째 했을 때 손목 조금만 손 좀 더 내려도 이때요?
뉴욕에 와서 뭐가 제일 좋았어?
좋았던 거? 뉴욕에 와서
우리 2절 verse 사나
호텔 갔는데 입욕제 있었던 거.
아. <laughs> 아, 근데 좋긴 했어. 나 해봤는데 진짜 좋더라. 향이 너무 좋더라.
맞아. 잘 해보겠습니다.
옆에 보면 예쁘겠다 싶어서.
I love it, I love it. What? What? Oh my gosh, I'm so happy. I'm so happy you're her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I am so happy you're here. Hi, hi. Oh my gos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man. Can I get a picture? Yeah. Let's go over here. It's a good spot. Come here.
닭살 돋았어.
너무 놀라서 붙여놨길래.
Our next guests were honored with the Billboard 2023 Women in Music Breakthrough Award, performing Set Me Free from their new mini album, Ready to Be. Give it up for TWICE!
모든 걸 걸어 with you. 이 사랑도 gonna fade out, gonna set me, set me, set me free. 나를 알아두다 보란 듯이. Yeah, come on, set me, set me, set me free. 끝까지 내가 원하던 best of me. 이제 나를
Yeah.
Yeah, come on, set me, set me, set me free.